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과콜라티비입니다. 아, 제가 지나가다가 현재 화면 보시다시피 나무 상태가 그렇게 좋은 상황이 아닙니다. 아, 그래서 원래 제가 현장에 전정을 하지 않는 입장인데 아직까지는 아, 제가 이 자발휴면 기간이 지난 이후부터 아, 나무에 톱과 가위를 대달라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인근의 지인들께서 아, 전정 시범을 어린 나무 이 관리 방법에 대해서 좀 해달라는 요청이 있기 때문에 제가 지나가다 잠시 들려봤습니다. 현재 이 나무 관리가 양호하게 관리된 그런 모습은 아닙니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처음에 뭐 농사를 오랫동안 많이 지으신 분들 또는 초밀식 과수를 하신 분들은 뭐 예외 없이 잘 하고 계시지만 귀농하시거나 또는 나무를 사십 년짜리 캐내고 새로 심는 그런 과수원에서는 어린 유목 관리의 어떤 그 기술이 상당히 미흡한 곳이 많습니다. 그래서 아, 이게 상당히 좋은 사례가 될 수 있겠다 싶어서 아, 제가 예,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여기 보시면은 어, 측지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이까지 열한 개입니다. 열한 개인데 이게 좀 유인이 안 돼 가지고 어, 전부 다 분지각이 받질 않습니다. 그래서 분지각이 최소한 팔십 원 돼줘야 수평 상향을 유지할 수 있는데 이 분지각이 좁을수록 주지도 굵어지고 많이 비대가 돼서 상당히 직립됐습니다. 이렇게 되면 유인하셔도 유인이 상당히 어렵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지금 보니까 어, 주관과 주지의 측지 비율이 굵은 놈이 한 삼분의 일 정도, 작은 놈은 한 사 내지 오분의 일 정도 됩니다. 지금이라도 유인하시기 좋습니다. 전정을 마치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이 유인을 이렇게 수평 상향을 잡아주셔야 됩니다. 그냥 그대로 방치하게 되면은 당연히 이 가지가 굵어지고 이 축에 눈이 빨리 발화가 되어버립니다. 정부 세상 때문에 지금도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는 눈이 작고 가면 갈수록 지상부로 올라갈수록 이 씨알이 더 굵어졌습니다. 그래서 양분을 많이 빨아볼 수 있기 때문에 수평을 잡아줘서 뿌리의 양분이 가지로 골고루 진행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말씀드리고, 제가 현재 몇 가지를 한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 여기서는 크게 제거할 건 없습니다. 없고 다만 가원주께서 그 수평 작업을 해주, 해줄 필요성이 있는데 바빠서 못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도 보시면은 아, 지면과 제일 단 주지의 이 높이가 너무 큽니다. 아, 유목인데 여기서 대략 한 뼘 정도 밑에 제일 측지가 발생됐으면 참 좋았겠다. 아, 나무, 나무 나이를 먹을수록 조금 더 올라가겠지만 아, 지금 보니까 너무 큽니다. 하지만 이, 여기도 눈이 있고 눈이 몇 개 있습니다. 아, 그래서 아, 한, 한 뼘 밑에다가 아, 유목이기 때문에 발생시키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선 거기서는 보이지 않지만 이 뒷면에 이 가지가 분지각이 좋지 못합니다. 아, 이 부분을 우선 제거하는 게 맞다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한번 아, 잘라 보겠습니다.
아, 가위도 여러분들이 가급적이면은 눈 밑에 자마가 있습니다. 홍도나 시라노골드 스퍼 타입계는 없고, 여러분들이 후지는 바짝 자르시고 스퍼 타입 계통은 가위 방향을 조금 사선으로 잡아주시면은 밑에 자마가 보호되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제가 방금 하나 잘라냈고 나머지는 가온주께서 어, 나중에 이 수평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아, 여기도 돌아보시면은 이런 것들은 이제 분지각이 맞지 않습니다. 맞고 여기도 방향이 썩 좋지 못합니다. 따내시고 여기도 굵은 놈이 하나 있네요. 이걸 따시고 난 다음에 만약에 이 끝이 너무 약하다 그러면 저 위에 한 뼘 정도 살짝 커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나머지 이런 가지들은 이렇게 수평을 잡아주는 것이 더 잘 되겠다. 아, 그리고 웬만하면은 저, 저기 예비 자마들이 눈이 굵어져 가지고 금년도에 새순 발생이 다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심은 지가 제가 알기로 작년 삼월 달에 심은 걸 제가 알고 있습니다. 조금 더 멀리서 한번 더 보겠습니다. 여기도 이 보시면은 지금 여기 이제 현재 거름을 줬거든요. 근데 물론 이게 뭐 다 흡수를 못합니다. 못하는데, 어, 과거에 이제 관행대로 거름을, 어, 한 반포 정도는 뿌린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은, 아, 여기도 갈색날개 매미충이 이 산란을 했습니다. 여기 상당히 굵죠? 화면 보시다시피 이런 걸 따주십니다. 이런 것도 직립돼 가지고 사용하지 못하는 이 가지다, 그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유인해 주시고, 아, 여기 참 메뚜기 또 있구나. 이렇게 수평으로 잡아주시면은 현재 모습에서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잡아주시면은 양분이 골고루 이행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여기도 가지가 나오고, 만약에 가지가 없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사월 상순경에 눈 대략 일 센티미터 위에다가 아상 또는 벤질 아데닌 처리하시면은 다 나오는데, 이 정도의 이 대목 굵기가 되면은 주간부가 이 정도로 굵으면은 백 퍼센트 가지가 다 나옵니다. 특정한 경우 이외에는 다 나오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아, 다음으로 저 앞에 센 나무를 한번 또 이동해서, 어, 말씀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따라서 방금 전정하고 난 다음에 이 이 년생 나무의 어떤 모습이 되겠습니다. 아, 나머지 빈 부분은 여러분들이 봄에 새순이 다 발생이 됩니다. 예, 그러면 그때 일, 이 차 적심을 통해서 또 이쑤시개로 수평을 잡아주시면 상당히 이쁜 나무의 형태를 볼 수 있겠습니다. 또 왼쪽의 나무도, 아, 앞에 나무보다 조금 더 센 나무였는데 제가 방금 영상을 통해서 다 자르고 난 다음에 현재 이러한 모습들이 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근거치만 여기서 보시면은 충분히 이 수평을 잡아주면은 좋은 가지가 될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또한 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상당히 센 편이죠. 이 같은 나무를 심더라도 뿌리 상태에 따라 가지고 나무가 세게 나올 수 있고, 또 토양의 조건에 따라 가지고 또 뭐 토양 속에 물이 있느냐, 또 거름기가 있느냐, 다양한 어떤 조건에 따라 가지고 같은 나무를 사와도 생량은 서로 다르다는 말씀을 또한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그 엠 구 작은 대목의 초밀식 과수원, 또 엠 이십육의 어떤 조금 넓은 과수원, 이와 같이 이중 접목묘 상태의 어떤 과수원 따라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 전정 방법이라든지 기본 테마는 똑같습니다. 다만 수관 확대를 억제할 것이냐, 수고를 조금 낮출 것이냐, 아, 그에 따라 가지고 적심할 것이냐 말 것이냐, 그런 것들이 좌지우지가 되고, 또한 이 접목부 뿌리 부분을 얼마만큼 노출시킬 것이냐에 따라서 우리가 전정 방법과 유인 방법, 거름량, 또한 이 거름은 색택과 당도에 상당히 결정적인 요인을 제공하기 때문에 상당히 주의할 필요성이 있고, 또한 미량원소 시비가 할 때 도래가 됐다. 국제적으로 국내적으로 마찬가지입니다. 예, 마, 맛있고 당도가 좋고 색깔이 이뻐야 소비자한테 예, 각광을 받고 소비자로부터 선택을 받을 수 있는 열매를 여러분들이 예, 수확할 수가 있다 말씀드립니다. 아, 그래서 여기서, 여기도 물론 뭐 유인이 안 됐습니다만 이런 것들은 상당히 기부에서 이렇게 아주 불량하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거를 하시고, 여기도 상당히 분지각이 사십오이기 때문에 유인도 힘들지만 보십시오. 이렇게 째져 버립니다. 그래서 이런 이 사십오 도 넘는 거는 유인이 잘 안 됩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월 한 십 일, 십오 일 되면은 신초가 대략 한 평 가까이 나옵니다. 그때 이 수시개를 박아 주셔가지고 이렇게 수평을 잡아 주셔야 됩니다. 이거 보십시오. 예, 힘을 안 줘도 째져 버립니다. 이 분지각이 사십오짜리는 과거부터 이게 안, 안 됐습니다. 예, 그래서 분지각이 팔십 내지 구십 도가 상당히 좋고, 가지 끝에 늘어지는 것보다는 수평 상향, 비행기 날개처럼 이렇게 쭉 뻗어야 됩니다. 그래서 끝에 조금 약하다 싶으면은 여기도 역시 예, 갈색날개 매미충이 선명하게 산란했습니다. 예, 이런 부분에 아, 새끼를 산란하기 더 유리하기 때문에 아마 그런 약한 가지에 산란한다. 그래서 약한 부분은 여러분들이 살짝 커팅을 하시면 됩니다. 살짝만. 기부 가까이 막으면은 강한 직립자가 세게 나옵니다. 끝만 살짝 막고 주간 상단부가 약한 나무도 끝, 끝만 살짝 커팅하면은 그 밑에 또는 요 아래쪽으로 짧은 단과지 확보를 여러분들이 할 수가 있다. 신초 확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을 나무 생장의 특성을 잘 간파하시고 전정에 임하시면 되겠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내년 삼월 한 이십 일 전후가 되면은 신규로 묘목을 구입하셔가지고 나무를 심습니다. 심을 때는 제가 충분히 물을 주시고 또 그 전에 잘 받았던 탭이나 또는 원예 상토를 한 삼 킬로그램 정도 밑에 엮고 붕사나 또는 용과린 이런 것들을 좀 넣어가지고 충분히 물을 줘가지고 뿌리와 흙 사이에 서로 간극이 발생되지 않도록 잘 해달라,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물론 그 대목에 따라 가지고 접목 부위 노출은 달리 해야 되겠죠. 엠 구 작은 대목 같은 경우는 최소 십 내지 십오 센티미터, 이십육도 마찬가지고, 아, 이중 접목묘는 대략 한 뼘은 최소한 노출을 시켜줘야 됩니다. 이중 접목묘는 뿌리가 두 개다 보니까 땅속 깊이 묻히면 나중에 애를 먹습니다. 나무가 확장되고 뿌리가 많이 뻗기 때문에 관리하기가 너무 어렵다. 또한 요새는 삼 점 오, 일 점 오도 많고 또는 아, 삼 점 영, 일 점 영도 많습니다. 아, 초밀식 과수일수록 뿌리가 깊게 묻히면은 나무가 너무 크게 되면은 관리하기가 너무 어렵고, 그래서 재식 간격을 최소한 사 곱하기 이, 엠 구 대목은, 엠 구 작은 대목은, 아, 재식거리가 삼 점 오에 일 점 오죠 보통. 그래서 관리가 가능하죠. 그래서 또 추운 지방에서는 이 작은 대목을 많이 권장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내 지역에 위치한 입지적 조건이 냉기가 많이 오는가, 겨울에는 많이 춥는가, 또한 자갈 땅이냐 모래 땅이냐 마사토냐에 따라 가지고 대목의 어떤 선택을 달리 하셔야 된다는 말씀드리고, 또한 재배 관리 방법도 전정 방법도 다소 상이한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전정은 근본적인 개념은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나무를 건강하게 키우고 또한 너무 자라지 않게 하는 게 요새 대세가 되겠습니다. 또한 좋은 열매를 수확해 가지고 맛있고 때깔 이쁜 그런 열매 수확을 해서 제값을 받고 또 소비자한테 좋은 반응을 이끌어내는 것이 이 과수 농업 내지 과수 산업의 근본적인 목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삼월 말쯤 돼 가지고 보통 나무를 심는데, 저의 방법은 그렇습니다. 나무를 처음 사오시고 난 다음에 밑에 보면은 하지 우세 가지가 하나, 쓸데없는 가지 하나 있습니다. 그거를 예, 잘라버립니다. 올라갈수록 또 부러진 가지가 있습니다. 잘라버립니다. 아, 부러진 가지는 보기도 좋지 않거니와 아, 부러진 상처 부위로 이 차적으로 어떤 병원균이 노출될 수 있기 때문에 싹 잘라버리고 새로 받는 게 좋다. 그래서 굵은 놈 따시고, 그 다음에 올라가면은 이게 원줄기입니다. 이 원줄기가 아버지입니다. 꼴곱게 뻗을 수 있도록, 원주간이 제대로 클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경쟁지는, 물론 이건 현재 경쟁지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이 다 땁니다. 따야 원볼대가 힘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고 난 다음에 나머지는 놔두시는 거죠. 놔둬가지고 여기서 이 묵은 가지가 되죠. 어, 묘목상에서 왔기 때문에 묵은 가지에서 발생된 잎이 일 한 해 동안에, 일 년 한 해 동안에 동화 양분을 만들어서 원주간을 예, 살찌우게 하고, 또한 남는 잉여 양분은 뿌리 속에 잘 저장을 해둡니다. 축적이 됩니다. 그래서 심고 그 다음에 이월달 전정하실 때 전부 다 제거를 합니다. 예, 전부 다 땁니다. 말끔하게 다 땁니다. 예. 아, 전부 이렇게 다 따내시면은 가지가 오월 한 중순 되면은 전체 가지가 전년도 뿌리의 저장 양분의 양에 따라 가지고 지상부는 이 측지 발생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뿌리 힘이 약하면은 꽃눈이 되거나 가지가 되지 못하고, 뿌리 저장 양분 충분하면은 힘있고 좋은 새순이, 파릇한 새순이 많이 나오는데, 제 경험상 최소 스무 개, 최대 사십 개에서 오십 개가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측지받을 때는 그렇게 어려움 없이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방법들을 하시면은 물론 뭐 유인했다가 아, 굵어지면 따내고 또 자마에서 눈 트면 또 유인하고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초기에 아, 결과 연령은 일 년 뒤로 delay 되더라도 건강한 뿌리와 초기에 좋은 유효 측지를 삼십 개, 사십 개 받기 위해서는 일 년 delay 되더라도 아, 그래 한번 해보시면은 상당히 나무가 이쁘고 건강하게 우리가 키울 수가 있다. 다만 이 하시고 난 다음에 새순이 발생되죠. 아, 보통 그래 하시고 난 다음에 삼십에서 사십 개 정도의 유효 측지가 발생되는데, 이 발생되는 범위가 팔십 내지 구십 도가 나올 수가 있고 또 사십오 도, 칠십 도가 나올 수 있습니다. 팔십 내지 구십 도는 그냥 두시면 되고, 분지각이 좁은 거는 이 수시개로 한번 많이 해보셨을 겁니다. 수평을 잡아주십니다. 분지각이 좁으면은 같이 굵어져 버립니다. 아버지나 아들이나 구분이 안 갑니다. 아버지와 아들 간의 정확한 비례, 우리가 보통 사 대 일, 아, 더 좋으면 오 대 일이 더 좋습니다. 이 결과지 주지가 아, 아버지보다 많이 가늘수록 아, 젊음을 또 오래 유지할 수가 있다. 굵어버리니까 어떻습니까? 주화종이 위배되니까 겨울에 토부를 자꾸 잘라내는 겁니다. 이 수시개로 보면 이렇게 해주시고, 요 가지의 길이가, 신초의 길이가 대략 한 오십이 됐을 때, 그때 밑에 눈, 그때 밑에 잎이 됩니다. 밑에 이파리 일 센티미터 앞에다가 딱 커팅을 합니다. 그러면 대략, 아, 힘이 약한 놈은 대략 한 이십 일 후에, 힘이 보통 이상 되는 힘이 있는 놈들은 보통 보름 후 되면은 수, 순이 뻗습니다. 아, 만약에 이파리 가차이 잘라버리면은 라면 가락처럼 꼬불꼬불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그거는, 아, 유효 가지가 되질 못합니다. 반드시 일 센티미터를 두고 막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아, 나중에 여기서 새순이 자라가지고 대략 이십 센티미터 내외, 한 뼘 내외가 됐을 때 반대로 위에 잎을 두고 다시 일 센티미터 앞에 막습니다. 예. 이거 왜 처음에는 밑에 잎을 두고 두 번째는 왜 위에 잎을 두고 막느냐? 그거는 밑에 눈이 힘이 더 좋습니다. 우리가 아, 겨울에 복수와 전지할 때 주지 끝을 살리기 위해서 바깥 눈을 두고 막아주세요. 절단해 주세요. 예, 바깥 눈을 둬야 힘, 힘있게 뻗습니다. 그 위에 눈을 두면 힘이 좀 약해집니다. 그래서 더 뻗지 못하게 두 번째 적심은 위에 눈을 두고 한다. 그런 말씀드리고, 아, 제가 권장하는 건 세장 방추형, 즉 삼각형 모델입니다. 주로 이 방법은 재식거리 사 곱하기 이, 사 점 오에 이 점 오 또는 사 곱하기 이 점 오 방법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다. 그래서 일 차, 이 차 적심을 똑같이 이래 하다 보면은 직각형이 될 수 있는데, 저는 삼각형을 이제 많이 요구를 하죠. 말씀을 드리죠. 그래서 삼각형의 이 모델이, 아, 우리가 과학적으로 나무 생리학 또 과학적으로 봤을 때 가장 햇빛을 유효적절하게 좋은 햇빛을 많이 받을 수 있는 게 삼각형 모델이기 때문에 제가 삼각형 모델을 많이 권장하고, 주로 대부분의 과수원에 가보면은 세장 방추형, 즉 방추형, 세장 방추형, 초밀식 방추형 이렇게 삼각형 모델을 우리가 많이 관리를 하고 그렇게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 적심이 중요한데, 그때는 밑에는 가지가 길어야 되죠. 위로 갈수록 좁아져야 됩니다. 그래야 삼각형이 됩니다. 그래서 끝에 밑에 일 단 주지부터는 끝에만 조금 막아주시고 안쪽으로 올라갈수록 위로 올라갈수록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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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인위적으로 삼각형 꼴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다만 꼭대기 보면은 정부세 때문에 다부룩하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바람 불면 휘청휘청합니다. 예, 널뛰듯이 휘청휘청합니다. 그래서 상단부의 그 많은 새순, 새순들을 예, 전부 다를 우리가 관리를 하기 힘들기 때문에 동서남북으로 복잡한 데는 잡아 뜯으십니다. 잡아 뜯고 난 다음에 일부가 남아있죠. 일부가 남아있는 것, 거기에서 놔두면 빨리 큽니다. 상단부는 빨리 크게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서 여러분들이 삼 내지 오 엽만 놔두고 새순을 잘라서 버립니다. 그러면 위에는 잎만 남아져 있겠습니다. 위에는 잎만 딱 남아있고 가면 갈수록 조금 더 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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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삼각 형태의 나무의 모형을 여러분들이 만들 수가 있다는 에, 말씀을 드립니다. 아, 그런 식으로 관리해 보시면은 상당히 깨끗하고 아, 일조량을 잘 받을 수 있는 그런 모형의 에, 나무를 지속적으로 아, 관리 가능하다는 말씀을 추가로 드리겠습니다. 아, 전정을 하지 말라고 제가 에, 나무도 에, 잠잘 수 있는 시간을 줘야 됨 불구하고 제가 지나가다가 또 지인들의 부탁이 있어 가지고 아, 유목에 대해서 일 년생, 이 년생, 삼 년생에 대해서 간략하게 예, 현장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 사과콜라 밴드를 많이 이용해 주시고, 아, 여러 가지 의문사항이 있거나 내 과수원에 어떤 질의사항이 있으면은 사진과 함께 올려주시면은 최대한 성심성의껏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현장에서 사과콜라 티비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